네, 안녕하세요. 박세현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뉴스 기사건을 좀 먼저 볼 겁니다. 뭐였냐면 이게 기사건 자체가 나온 게 일 년 전 기사예요. 일 년 전 기사 내용을 가지고 오늘 다시 한번 좀 살펴보자는 거예요. 일 년, 이 년 전의 기사를 내용을 가지고요. 왜냐면 일 년, 이 년이 지난 상황이 되면 기간이 상당히 많이 줄어들겠죠. 그리고 또한 이미 진척이 굉장히 많이 됐을 겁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지금 김주하 아나운서예요. 김주하 아나운서가 제이티비씨였나요? 하여튼 그쪽이겠죠? 한번 지금 살펴보면서 하겠습니다.
강동구에서 경기 남양주시를 잇는 도시철도 팔 호선 연장선, 일명 별내선의 한강 하저 터널이 관통됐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요. 일 년 전인데 벌써 하저 터널은 통과가 됐어요. 별내선이요. 그렇다면 이십삼 년도에, 지금은 이십이 년도예요. 이건 이십일 년도의 뉴스예요. 운행을 한다는 겁니다.
서울 한강 아래에 터널이 뚫린 건 이번이 네 번째입니다. 정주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서울 강동구의 도시철도 팔 호선 연장선 공사 현장입니다. 지하 오십팔
여기가 어디냐면요. 그 강동구 명일동에서부터 고덕동 그쪽으로 넘어가다 보면은 그 롯데캐슬을 지금 지나서 바로 그 앞에 그 오른쪽으로 빠지면은 그 스테이지 이십팔이 나오는 그 브이랜드라고 하는 로버트 태권브이 있는 그쪽에 지나가는 고 초입자리예요. 이 바로 오른쪽에는 뭐가 있냐면 수자원공사가 있어요. 그 자리에 지금 이걸 뚫고 한강에 지금 별내선을 지금 뚫어버린 겁니다. 이게 하저터널이라는 겁니다.
미터 깊이로 내려가 봤습니다.
자, 어디까지 내려갔다고요? 지하 오십팔 미터까지 내려가서 이걸 지금 뚫은 겁니다. 한강 지하를 지금 밑을 뚫어버린 거예요.
거대한 터널 두 개가 위용을 드러냅니다. 한강 바닥 밑을 지나가는 터널입니다. 직경 팔 미터짜리 쉴드 티비엠 굴착기가 터널 마지막 구간을 힘차게 뚫습니다. 원통형 커터날을 회전시켜 암반을 잘게 부수는 동시에 콘크리트 벽을 조립하는 겁니다. 한강 하저를 관통하는 네 번째 서울시 도시철도 터널이 성공적으로 뚫렸습니다. 오 호선 광나루역에서 천호역, 마포역에서 여의나루역, 분당선 압구정 로데오역에서 서울숲역에 이어 별내선도 하저터널이 완성됐습니다.
자, 이 하저터널이 뭐냐면 지금 구리 암사대교예요. 이게 지금 제가 아까 잠깐 생각이 안 나서 그랬던 건데, 이미 지금 오 호선 분당선, 오 호선, 오 호선들은 대부분들 다 이렇게 하저터널을 다 뚫었어요. 이제 별내선도 뚫어서 어디까지 간다고요? 구리 암사 넘어서 그쪽 일대로 지금 지나간다. 이십삼 년도에 개통이다.
착공 일 년 반 만에 뚫린 터널은 왼쪽이 상행선, 오른쪽이 하행선으로 천이백팔십 미터 길입니다.
한강 하저 구간은 큰 수압이 작용할 수 있는 어려운 구간이지만 철저한 현장 관리로 단 한 건 안전사고도 없이 공기를 삼 개월 단축했습니다.
일 킬로미터가 넘어요.
별내선은 팔 호선 종점역인 암사역에서 경춘선
이걸 잘 봐야 됩니다. 이 오른쪽 일대는 뭐가 있냐면 다산 신도시가 있어요. 별내 진접 일대를 같이 잇기 위해서 잠실역까지, 또한 잠실역까지 오게 되면 강남까지 굉장히 빠른 시간대에 지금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별내역까지 십이 점 구 킬로미터를 잇는 구간으로 <clears throat> 개통되면 별내에서 잠실역까지 이십칠 분이면 닿습니다.
자, 얼마까지 온다고요? 이십칠 분대예요. 강남에서 길 막히면 이십칠 분은 아무것도 아닌데 금세 들어오는 거예요, 이젠요.
소요시간이 지금보다 십칠 분 단축되고 지하철을 갈아탈 필요도 없습니다.
이게 왕십리 쪽일 거예요, 아마. 왕십리까지 온다든지 뭐 군자까지 온다든지 뭐 이런 식일 겁니다.
추가 공사가 차질 없이 진행되면 별내선은 <clears throat> 이르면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운행을 시작합니다. MBN 뉴스 정주영입니다.
자, 일단 요 뉴스 내용은 보면서 그렇다면 토지 투자로서 바라볼 수 있는 전망은 어디일까를 한번 예측을 해보자는 겁니다. 예, 저쪽이에요. 동그릉 동그릉 해가지고 왕릉이 있으면 개발하지 않아요 라고 얘기들 하는 사람들 많아요. 노리세요. 단절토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노릴 만한 곳들도 찾아 먹을 만한 곳들도 굉장히 크게 터진다는 겁니다. 지금은 철도 따라서 그 안에 있어서 분명히요, 집값 막 떨어진다라는 거 뉴스 지금 굉장히 많이 나오죠. 왜요? 많이 지으니까. 그렇다면 많이 짓는 거에서 지금 집, 아파트 여기다 투자하라는 소리 저는 하지 않아요. 지을 곳을 먼저 선점해주면 거기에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